안녕하세요. 극단 여우입니다. 지금부터 작품 전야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작품 배경입니다. 작가가 직접 작품 배경에 대해 설명한 글을 작가의 시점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나는 대학교 삼 학년 가을쯤 내 짝사랑에 빠진다. 그 열정은 젊은 날 무엇에 집착하는 일로 나 자신의 존재 확인을 위한 하나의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기 때문이다. 그녀를 얻기 위한 작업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한다. 소설 필사건을 계기로 그녀 마음을 사로잡자는 전략이었다. 그 겨울 어느 날 나는 드디어 발신자가 그녀 주소로 된 소포 한 통을 받았다. 이미 청혼한 사람이 있다는 그녀 언니가 쓴 메모지로 그녀와의 그 어설픈 동행은 끝이 났다. 며칠 뒤 나는 전보로 동행의 신춘문예 당선 소식을 접한다. 이렇게 객기와 오기로 시작한 내 글쓰기는 그것에 합당한 벌을 받는다. 두 편의 단편 소설을 끝으로 만 십 년간 동면에 들어간 것이다. 매일 귀향만 꿈꾸던 나는 작가 조선작과 만나면서 만 십 년 만에 글쓰기를 시작한다. 천구백칠십사 년 가을, 전야가 발표되면서 나는 온전히 글쓰기의 즐거움을 새로이 끌어안게 되었다. 내 글쓰기의 전야, 만 십 년은 음산하고도 치기 어린 세월이었다. 네, 다음으로 소설의 제목인 전야의 뜻을, 뜻을 찾아보았습니다. 어, 전야는 사전적 의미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어제의 밤. 두 번째, 특정한 날을 기준으로 그 전날 밤. 세 번째, 특정한 시기나 단계를 기준으로 하여 그 앞이 되는 시기나 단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 작품의 줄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도시의 노동자로 살아가고 있는 주인공 춘자가 휴가를 얻어 고향으로 떠나는 전날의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춘자는 고향으로 휴가를 받아 떠나는 김에 동생 진택의 소개로 알게 되는, 어, 목포를 떠나 서울에서 공장 노동을 하는 상수를 만난다는 설렘에 빠집니다.
춘자는 원주에서뿐만 아니라 서울 식모살이 주인 아저씨의 꿰매 빠져 성추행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춘자는 그런 주인 아저씨의 행위에 대해 어떤 원망이나 분노의 감정을 보이지 못하는 어리숙하고 착한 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산업화가 진행되는 당대의 현실 속에서 인간으로 대접받지 못하고 단지 부속품이나 성적 욕구의 대상으로만 취급하는 도시의 천박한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등장인물 분석입니다. 첫 번째, 춘자입니다. 춘자는 불행하게 성장을 했지만 순진하고 긍정적인 캐릭터입니다. 타인에 대한 적의가 없고 타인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자신을 추행하는 주인 아저씨를 오히려 불, 불쌍히 생각하고 덮어줄 정도로 인정이 많습니다. 기분에 따라 변덕이 심한 주인, 아버, 어, 주인 아주머니는 필요할 때면 친절을 베풀어 구슬리기도 합니다. 아내와 사이가 좋지 않은 주인 아저씨는 어, 순진하고 거절 못하는 춘자의 인정을 이용합니다. 지속적으로 성추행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상수 캐릭터입니다. 얼굴도 본 적 없는 춘자를 사랑할 만큼 연애 경험이 없는 상수는 자존감이 낮지만 편지 속 춘자를 통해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사기꾼 캐릭터인 용석진은 거칠고 상스럽습니다. 춘자의 전화통화를 엿듣고 상수인 척하며 접근하여 성폭행을 하고 어, 미성년자 인신매매범으로 구속됩니다. 춘자의 사건을 담당하는 사법경찰은 철저하게 사건 조사를 하지만 피해자인 춘자의 인권은 생각하지 않는 캐릭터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대본입니다.
춘자는 고향에 간다. 식모살이 일 년 반 만에. 고향에 갈 마음에 설레 뭐 별나게 먹은 것 없이 오줌이 마렵고 잘금잘금 신통치 않은 소변을 보면서 <laughs> 소리를 내는 춘자는 가슴이 벅차올랐다. 드디어 상수씨를 만난다. 동생 진태의 편지를 통해 알게 된 상수씨. 춘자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춘자 편지를 들고 해벌쭉 웃음을 참지 못한다.
뭐죠?
인간적으로 사귀고 싶은 춘자 씨.
춘자야, 뭐해?
주인집 아주머니 배가 툭 불러있다. 춘자는 헌 핸드백에 편지를 넣는다.
언니 불렀어요?
몇 번을 불렀는데. 어, 이거.
이게 뭐예요?
뭐긴 옷이지. 아니, 나랑 키도 비슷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지난번 이 핸드백도 고마운데 옷까지.
<laughs> 이렇게 위에가 짙은 색이면 아래는 이렇게 밝은 색으로 입어야 돼. 자, 한번 입어봐. 응? 자, 입어봐. 어때요? 어, 아유, 엉덩이가 팡팡하니 보기 좋다. <laughs> 어, 그리고 아휴.
어,
아니, 원래는 포켓 슈즈가 발이 편한데 겨울이라 그거 워킹 슈즈라는 거야. 신어봐.
고마워요, 언니. 이렇게 좋은 신발은 처음 신어봐요.
워킹 슈즈의 동그란 앞코는 아주머니의 동그란 귀처럼 정말 예뻤다.
아, 아유, 아, 키는 비슷한데 발이 크네.
아, 제가 어릴 적 맨발로 다슬기 잡아서 그런가 발이 좀 커요.
아, 그, 아, 그 박 선생네 식모 말이야.
기숙이요?
응. 아유, 집에 다녀온다고 박 선생 옷 쫙 빼입고 나가서 영 소식이 없잖아. 이렇게 어, 있는 거 없는 거 다 챙겨서 보냈다는데. 어우, 앙큼한 기집애.
제가 뭐 기숙인가요? 언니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
너 적금 붓고 있는 거 잊지 마. 어? 이제 몇 달 안 남았어. 아, 참. 응. 자, 시계. <laughs>
어, 고마워요.
아이고, 얘 나이 열아홉 뭘로 먹었어? 아이고, 눈물도 쌌다. 못 가게 했으면 초상 났겠네.
전화 부스 안에서 목청껏 크게 소리치는 춘자.
여보세요? 저예요, 춘자. 예, 저 지금 고향 가는 길이에요. 예? 아, 네 시 이십 분 차예요. 일곱 시 삼십 분 차도 있어요. 예? 뭐라고요? 진태한테 전할 말이 있다고요? 다섯 시에 청량리역으로 온다고요? 아, 제가 뭘 입고 있냐고요? 아, 검정 핸드백, 미색 바지, 짙은 밤색 스웨터요.
춘자는 전화부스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의식하며 황황히 나왔다.
하나도 안 춥네.
춥기는커녕 춘자의 좁은 이마에선 김이라도 날 듯 열이 올랐다.
다섯 시?
다섯 시 청량리역 대합실 왼쪽 공중변소에서 상수씨를 만나기로 했다.
어떡하지?
대화 코너 앞에 망연히 서서 춘자는 시계를 본다. 고장난 시계는 여섯 시 오 분 전. 대화 코너는 겨울인데도 더웠고 진열대에 놓여진 모든 것들이 눈부시게 보였다. 춘자는 구경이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어머나, <laughs> 어머 언니 어서 오세요.
자, 골라, 골라, 어서 오세요.
뭘 찾으세요?
자, 골라, 골라.
네? 아가씨 이리 와봐. 아유, 이것 좀 입어보고 가요.
어서 오세요.
이거 어때요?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이거 어때요? 좀 보고 가요.
아이,
아줌마라니. 이거 하나 입어보세요. 어때요? 좋죠?
주인 아주머니의 판타롱 바지, 짙은 밤색 스웨터, 최신형 핸드백, 오 분 전 여섯 시에 머문 손목시계. 어느 것 하나 이 요란한 진열대 사이를 지나가도 손색이 없는데 다만 판타롱 바지가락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헌 운동화가 아무래도 마음에 걸렸다. 결국 숙녀화 전문인 구두점 앞에 멈추어 섰다.
구두 하나 신어야겠네. 아유, 들어와, 들어와. 돈 안 내.
구두점 젊은 아주머니가 이끄는 대로 매장 안으로 들어갔다.
아이, 보기보다 발이 크네.
열 켤레는 더 신어보았다. 춘자 콧등에 배지지 땀이 밴다. 옆가게에 진열된 괴종시계 네 시를 친다.
좀 투박하긴 하지만 그놈이 아주 튼튼해.
네, 주세요.
어, 운동화는 여기 봉지에 넣어줄까? 그거 신고 가.
얼마예요?
응, 이천오백 원.
핸드백을 열어 파닥파닥한 오백 원짜리 다섯 장을 내어주었다.
이 구두는 춘옥이 줘야지.
내 동생 춘옥이. 대합실 공중변소 앞 벽시계 네 시 이십 분, 고장난 손목시계는 오 분 전 여섯 시. 어쩜 저 벽시계가 틀리고 차고 있는 고장난 시계가 맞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아찔한 생각을 하며 상수씨가 나타날 때까지 망부석처럼 느긋한 마음을 먹고 걸었다. 상수씨를 만나야 한다. 고향 가는 열차 타기 전 같은 서울 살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상수씨를 만나야 했다.
춘자 씨죠? 진태 누나.
어머, 상수 씨?
댕, 댕. 파출소 안의 벽시계가 두 점을 친다.
야, 일곱 시 반 영. 홍릉갈비집이라. 그래, 거기서 뭘 먹었지?
갈비탕이요.
야, 다시 말해봐. 정말 그 새끼가 내 애인인 줄 알고 깜빡 속았단 말이지?
네.
하, 그래, 여인숙비는 네가 냈다는데 왜 네가 냈어? 어? 얘기를 좀 해봐. 새끼가 덮쳤다는 것까지 자세히.
상수 씨인 줄 알았어요.
용석진이야, 그 새끼. 공중전화 부스에서 내 전화 통화 내역 듣고 미행을 했어, 계획적으로. 밥 먹고 영화 보고 다음은 여인숙에서 깨끗이 털리는 거야. 알아? 이 순진한 아가씨야. 그리고 아까 그 새끼 너 꼬챙이 가지고 있는 거 봤지? 그놈 아주 나쁜 놈이야. 야야야야, 아무튼 우리가 찾고 있는 용의자인데 춘자씨 그 조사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여기서 못 나가. 알았지? 야, 집이 어디야?
춘자에 대한 조사, 인권유린. 사법경찰들 말에 의하면 특히 가출 상경한 미성년들이 윤락과 전락 또는 춘자처럼 불쌍한 밑바닥 인생이 부당하게 유린당하는 걸 철저히 방지할 뿐 아니라 이미 유린당한 사실도 억울하지 않게 찾아내어 뿌리 뽑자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것이었다. 춘자는 눈물부터 짰다. 그렇게 고마웠다. 그렇게 춘자는 열아홉 인생이 떡잎부터 속속들이 파헤쳐졌다.
그래, 열일곱 살 때 처음 당했단 말이지.
네.
그 뒤로 주인 아저씨한테 몇 번 더 당했어.
왜 자꾸 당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야, 그럼 용석진은?
제가 사랑하는 상수 씨인 줄 알고 그랬...
야, 몇 번이야, 몇 번, 몇 번 더 당했어.
지금 서울에서 금방 올라온걸요.
야, 너 지금 주인 아저씨한테 몇 번 당했냐 이 말이야. 아이, 참. 야, 괜히 숨겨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얘기야. 아, 나 이거 정말 잠도 한숨 못 자고 이게 뭐 하는 거냐?
춘자는 주인 아저씨 이름, 가족, 직장을 댄 것만 해도 큰일 났다 싶은데 뭘 자꾸 얘기하라는 것인가 싶었고 그렇게 시계가 네 점을 치고 끝났다. 아침이 되자 춘자는 불같이 화가 난 아저씨 뒤를 걸으며 부끄러웠다. 판타롱 바지, 밤색 스웨터, 주인 아주머니가 싸주신 비닐 옷보따리, 한없이 거추장스럽기만 한 핸드백. 춘자는 이 모든 것이 주인 아저씨 앞에서만은 죽고 싶도록 창피했다. 통통 부은 다리에 처음 신어본 구두가 사정없이 조여들어 더 부끄럽다. 춘자는 운동화를 신고 싶었다.
네, 다음은 연습 사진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